존경하는 민덕희 위원장님과 환경복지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정활동에 연일 수고가 많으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돌산 남면 삼산면을 지역구로 둔 해양도시건설위원회 박성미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본 의원이 발의하고 백인숙 의원님을 포함하여 총 11명의 의원이 찬성한 여수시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촉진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의원님들, 현재 의회 로비에 전시되어 있는 중증장애인들의 작품 혹시 보셨습니까? 우리들의 마음을 봄날처럼 따뜻하게 해준 중증장애인들이 여수시에는 약 6,235명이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하며 그중 몇 명은 복사 사용지, 마스크, 티셔츠, 장갑류, 쿠키, 누룽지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조례안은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특별법에 따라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촉진에 필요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정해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를 촉진하여 중증장애인의 직업재활과 생활안정을 돕고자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조례안 내용으로서는 안 제1조부터 제3조는 조례 제정과 목적과 용어의 정의, 다른 법령과의 관계를 각각 규정하였고, 안 제4조는 시장의 책무에 관해 사항을 규정하며, 안 제5조와 제6조는 우선구매 대상 물품과 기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 제7조와 8조에서는 우선구매 의무 촉진 계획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안 제9조부터 10조에는 행정적 지원, 평가 및 표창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민덕희 위원장님과 환경복지위원 여러분, 아무쪼록 심도 있는 심의와 현명하신 판단으로 본의원이 발의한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답변석에 앉아 계시면서 위원님들의 질의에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 질의하실 위원님들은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사항 없으시죠? 그 우선구매 대상기관 제6조 사항은 읍면동을 시정부에서 추가하자고 수정안으로 올라왔는데 동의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박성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시정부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영민 노인장애인 과장님은 발언대로 나오셔서 본 조례안에 대한 시정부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인장애과장 이영민입니다. 존경하는 민덕희 환경복지위원장님과 고민호 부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바쁘신 의정활동 중에서도 항상 복지 업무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원해 주신 것에 대해 깊이 감사드리며, 박성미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여수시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촉진 조례 제정안에 대한 시정부 검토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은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촉진에 필요한 사항을 명문화하여 중증장애인의 직업재활과 생활 안정을 돕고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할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본 조례안 검토 결과 제5조와 제6조의 우선구매 대상 물품과 대상기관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하였고, 제7조와 제8조에는 대상기관의 우선구매 의무와 우선구매 촉진 계획을 수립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며, 제10조의 보조금 지원단체와 업무수탁기관 등의 평가에도 구매 실적을 반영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해당 생산품 구매 촉진율을 제고에 크게 기여한 것으로 판단된 바 본 조례의 제정은 타당하다고 사료됩니다. 아울러 여수시 중증장애인 자립생활지원조례 제3조 제2항은 이번 조례안과 중복된 내용이 있어 추후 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답변석에 앉아 계시면서 위원님들의 질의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검토 의견은 기배부해드린 검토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님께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이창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중증 장애인 생산품 그 업체는 몇 군데나 됩니까?
현재 4개소가 있습니다.
그 생산 품목들은 주로 뭡니까?
생산 품목이 대표적으로 복사용지나 커튼 같은 그런 종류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관계 법령에 의해서 중증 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특별법, 장애인 복지법에 의해서 우리 시에서 지금까지 어떻게 시행을 해왔습니까?
예. 지금까지는 그 정부 합동평가에 의해서 그 시 구매액의 1% 이상을 구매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본 조례 제정으로 해서 그 의무와 비율을 강제성을 좀 더 높이고 실효성을 좀 더 확보하도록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총 구매액의 100분의 1이죠. 총 구매액의 100분의 1인데 지금 우리 시에서는 그것을 달성을 하고 있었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달성을 지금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몇 프로나?
작년에 지금 0.5%고 재작년에 0.52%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우리 박성미 의원님께서 그게 안 되니까 아마 이 조례를 강제성을 좀 띄어서 좀 하자고 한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우리 시에서 향후 계획은 어떻게 잡고 있습니까?
향후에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전체 지금까지는 그 읍면동과 그 출자 산하 기관까지는 없었는데 이번에 좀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가급적이면 저희들이 매월 그 분기별로 그 판매액을 판단을 해서 그 성과를 판단해서 부진한 실버소나 읍면동에는 계속 지속적인 독려를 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과장님께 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예, 예.
우리 중증 장애인들이 만든 생산 품목은
예.
약간 질이 떨어질 수도 있고 약간 미숙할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예.
근데 이것은 우리 공공기관에서부터서 써줘야만이 활성화가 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같이 살아간다는 의미에서도 이것은 우리 과장님께서 또 우리 팀장님들께서 이것은 적극적으로 좀 추진을 좀 해가지고 내년에 업무보고 때는 이게 한 100분의 3이나 뭐 100분의 5까지 됐습니다.
예, 예.
이렇게 좀 하게 보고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한번 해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이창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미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과장님 반갑습니다. 이 좋은 조례가 저 역시도 이 중증 장애인이 우리 여수 2035명 정도 되고 이런 물품을 만들어서 읍면 기관단체 그거 우선 구매 특별법도 있었는데 이게 아직 홍보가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거 누룽지 이런 것도 만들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것은 수시 만들어서 수시 소모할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사실 그분들이 누룽지를 어디서 판매하는지 어떻게 구매할 수 있는지도 잘 몰라요.
예, 예. 예.
이런 것도 홍보가 좀 필요하고 이제 좀 법이 있어서 이분들에게 생활의 안전에 도움이 되려면 홍보도 함께 해줘서 저희 여성 의원들도 필요하면 즉시 구매할 수 있도록 이것도 저기 홍보 효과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읍면동에도 홍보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우선 구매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치나 구매 판매소 이런 걸 알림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좀 노력해 주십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이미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안 계신가요? 과장님, 이창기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조례를 예전에 의원님들이 만드시려고 몇 번 한 적이 있는데 시정부에서 이제 법령으로 인해 열심히 해보시겠다고 해서 믿어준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활성화가 안 되다 보니 박성미 의원님이 조례를 발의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시정부에서 공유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법령으로 조례를 많이 만든다고 뭐라고 할 것만이 아니라 실제 시정부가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부분 때문에 조례가 또 만들어지는 사항들이 많다라는 것을 좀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겠다.
예, 예.
우리 과장님은 이제 오셔서 이제 적극적으로 좀 임해 주시고 특히나 읍면동의 이 실효성이 높여질 수까지 또 조례를 수정해 오신 부분에 대해서는 참 잘하셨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공조직의 그런 문화를 좀 만들어 주십사 하는 말씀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과장님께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영민 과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 여러분, 본 조례안에 대해서 위원님들의 질의 답변 내용과 시정부 의견을 종합해 볼 때 조례안 일부 내용을 수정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수정할 내용이 간단하여 정회를 하지 않고 수정할 내용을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례안 제6조 제1호를 다음과 같이 수정하겠습니다. 1. 시 본청 및 직속기관, 사업소, 출장소, 읍면동, 시의회. 위원 여러분, 수정안은 질의 답변을 통하여 위원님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었으므로 찬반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토론은 생략하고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여수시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촉진 조례안은 조금 전 말씀드린 수정 내용의 수정안으로 본회의에 부의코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위원회 수정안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